가족 나들이에 완벽, 필수 아이템 3가지. 데저트 앤 폭스 swivel 분리형 의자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 경량이라서 배낭에 쏙 들어가고 접이식이라 이동이 편리해요. 앉았을 때 편안함도 뛰어나고 안정감이 있어 낚시나 하이킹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더불어 운반 가방도 함께 제공되어 보관과 이동이 간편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있어 자연 속에서도 스타일을 잃지 않을 수 있죠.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의자입니다. 네이처하이크 캠핑 매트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야외 피크닉이나 캠핑할 때 이 매트를 가져가면 그야말로 필수템이죠. 방수 기능 덕분에 비가 와도 걱정 없고 습기 방지 효과로 바닥이 축축해지는 일도 없어요. 크기가 아주 넉넉해서 가족 모두 함께 누워도 충분하고 이동하기에도 가벼워서 편리합니다. 캠핑 텐트 안에서도 사용하기 좋고 바닥에 깔아놓으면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이 귀여운 고양이 발톱 배낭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디자인이 너무 사랑스럽고 일본 소녀 만화의 감성이 잘 담겨 있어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요. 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어 가방 자체가 편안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성이 뛰어나답니다. 학생들에게는 학교 가방으로, 친구에게는 선물로 주기에도 제격이에요. 이 제품은 카와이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실용성과 귀여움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